제가 좋아하는 시인 가운데 반칠환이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분이 쓰신 여러 작품 중에서 새해 첫 기적이라는 시 한 편이 있는데요. 저는 새해가 되면 매번 이 시를 즐겨 읽곤 합니다. 비록 시에 대해서 잘 모르고 전문 지식을 갖춘 것은 아니지만 그러한 저에게도 이 새해 첫 기적이라는 시는 읽을 때마다 심금을 울리고 제 가슴을 뛰게 합니다. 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새해 첫 기적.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렀는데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 바위는 앉은 채로 도착해 있었다. 처음 이 시를 읽는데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막힌 명시를 지을 수 있을까? 이 시인의 필력이 너무나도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걸작일수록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명쾌하게 해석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아마 이 시를 해석해 보라고 한다면 독자마다 각기 다른 반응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어려운 시라고 하더라도 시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시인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 텐데요. 여러 해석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가장 신뢰가 가고 쉬우면서도 깊게 이해되는 한 전문가의 해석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새해 첫 기적, 여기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황새나 말이나 거북이나 달팽이나 굼벵이가 최선을 다해 열심히 가는 모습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만일 이 시를 거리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황새가 가장 멀리 날아갔을 것이고 맨 밑에 나오는 바위는 아예 한 일이 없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한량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한 전문가의 견해를 존중한다면 이 시는 거리의 관점에서 보면 안 됩니다. 그럼 무슨 관점으로 봐야 할까요? 시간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황새, 말, 거북이, 달팽이, 굼벵이 모두 각기 나름대로 열심히 움직였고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은 채 모두가 새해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었던 바위에게도 첫날이 왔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의 중요한 힌트는 맨 마지막 연에 있습니다. 원래 작품을 보게 되면 시인은 바위를 다른 것들과는 달리 한 칸 띄운 채 맨 나중에 위치해 두었습니다. 강조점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요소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어떤 작품이어도 저자의 숨겨진 의도가 무엇인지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속에도 이와 아주 흡사한 예수님의 비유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가면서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깁니다. 이러한 경우는 AD 1세기 팔레스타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의 비유에 관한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비유를 말씀하실 때 전혀 생뚱맞은 혹은 매우 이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주로 사람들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들을 주요 소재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비유에서는 돈, 이 돈이 소재로 사용되었는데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절반가량 돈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돈은 시대를 막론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이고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 마음을 빼앗기게 만드는 우상들 가운데 단연 으뜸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이 종들에게 이러한 자기 소유를 맡겼다는 것은 주인이 당시 일반적인 주종 관계처럼 종들을 하찮게 대하지 않고 크게 신뢰하고 존중하고 배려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주인은 세 사람에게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주고 떠납니다. 여기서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근로자의 하루 임금이었기 때문에 한 달란트는 약 20년간의 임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인이 세 명의 종들에게 도합 8달란트를 맡겼다는 것은 주인이 종들을 대단히 신뢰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주인에게 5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사람도 동일한 방식으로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습니다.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결산을 시작합니다. 주인이 오랜 후에 돌아왔다는 것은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이 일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주인이 오자마자 결산했다는 것은 이 종들이 주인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종들에게 맡긴 자신의 돈을 선용하였기를 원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5달란트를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은 자는 자신들이 각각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더 남겼다고 보고합니다. 오늘 본문 20절과 22절입니다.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가 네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22절입니다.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이에 주인은 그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동일하게 칭찬합니다. 칭찬하는 내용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같습니다. 그러므로 주인의 평가는 세상 사람들의 평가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인은 종들이 얼마나 돈을 많이 남겼는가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는가, 여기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보고합니다. 이 사람은 크게 두 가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는 주인을 오해한 일입니다. 그는 주인이 마음이 굳은 사람이어서 일하지 않고 이득을 얻으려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주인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은 일입니다. 그는 주인의 재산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맡겨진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에 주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 26절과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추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만일 주인이 돈을 버는 데에만, 재산을 증식하는 데에만 관심이 있었다면 돈을 돈놀이하는 자들에게나 맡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은 단순히 돈을 버는 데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종들이 돈을 사용하는 태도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이에 주인은 한 달란트 받은 자에 대해서 매우 분노합니다. 그리하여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고 명령합니다. 주인은 이어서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고 말합니다. 주인의 형벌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까지 말하며 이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을 발달시키면 그 과정은 분명 힘이 들지만 근육이 발달됐을 때 더 무거운 짐을 들 수 있게 되고 체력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상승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힘들어도 운동을 계속하게 됩니다. 역설적으로 힘든 과정을 즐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만약 침대에 누워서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넷플릭스만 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근육이 튼튼하게 많이 있었을지라도 점점 약해져 가고 결국엔 그 힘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심지어 극히 작은 근육까지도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 아래, 사명 아래 충성스럽게 일할 때, 성실히 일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점점 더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지만 우리가 만약 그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응답받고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는 점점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성실히 섬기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강력한 발판이 되지만 게으르고 나태한 자들에게는 엄중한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주인으로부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인에 대한 그릇된 생각 때문에 땅속에 파묻었습니다. 그러한 종에 대하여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영원한 형벌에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우리를 건지신 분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깊고 광대합니다. 예수님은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는 당시 고대 사회 속에서 만연했던 주종 관계와는 확연히 구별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인격적으로 대하셨고 부족한 모습에도 믿어주셨고 사랑으로 인내하셨고 끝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무런 차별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5달란트 남긴 사람과 2달란트 남긴 사람을 똑같이 칭찬하신 이유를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주님이 맡기신 각자의 사명과 그 사명을 이루어 가도록 주님이 주신 재능과 은사가 전부 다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새해 첫 기적에 나오는 황새, 말, 거북이, 달팽이, 굼벵이, 그리고 바위가 저마다 타고난 각기 다른 재능과 역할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황새는 날아야 하고 말은 뛰어야 하고 거북이는 걸어야 하고 달팽이는 기어야 하고 굼벵이는 굴러야 하고 바위는 듬직하게 그 자리 그대로 위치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거북이가 황새처럼 날려 하거나 말처럼 뛰려 한다면 창조된 목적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황새가 굼벵이처럼 기려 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매일매일 1년 내내 황새든 말이든 거북이든 달팽이든 굼벵이든 바위든 각기 본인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하나도 배제되지 않고 새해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괜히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주눅이 들거나 기가 죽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남보다 덜 남겼다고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남보다 더 남겼다고 교만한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한 달란트 받은 청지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어째서 한 달란트를 그대로 묻어두었다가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정죄를 받았습니까? 앞서 이야기했듯이 그는 주인을 오해했고 주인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았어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욱 근본적인 원인을 본다면 그것은 한 달란트 받은 청지기 마음 깊은 곳에 내재된 비교의식 때문입니다. 누군 5달란트를 주고 누군 2달란트를 주었는데 자기는 달랑 한 달란트 받았다는 비교의식. 그래서 주인을 사람을 차별하는 악한 사람으로 보았고 주인을 위해 땀 흘리고 일하지 않은 것입니다. 원래부터 그가 게으른 사람이었을까요? 만일 그랬다면 주인은 한 달란트조차도 맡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일부러 일하지 않고 게을러 버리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의 관점에서 본다면 2달란트를 받아서 열심히 일하고 2달란트를 남긴 청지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 역시 5달란트 받은 청지기와 비교했을 땐 주인에게 불평거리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5달란트 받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각기 그 재능을 충분히 고려해서 그들의 역량에 가장 알맞는 만큼의 시드머니를 준 것입니다. 5달란트 남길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 5달란트를 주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5달란트 남길 수 있는 사람이기에 5달란트를 준 것이고 2달란트 남길 수 있는 사람이기에 2달란트를 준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최선을 다한다면 한 달란트를 남길 수 있었기에 한 달란트를 주신 것입니다. 만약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이 자신의 역량에 적절한 최고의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자각하고 열심히 수고했더라면, 노력했다면 배나 남겼을 것이고, 그랬다면 나머지 두 명과 조금 더 차이 없는 주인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똑같은 칭찬과 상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저마다 다른 고유한 특성을 지닌 채 태어납니다. 혈액형, MBTI, 애니어그램, 취미, 습관, 특기, 성격 등 다 다르게 태어납니다. 황새는 날 수 있게 태어났고, 말은 뛸 수 있게 태어났고, 거북이는 걸어갈 수 있게 태어났고, 달팽이는 기어갈 수 있게 태어났고, 바위는 꿈쩍 않고 제 자리를 지키게 태어난 것입니다. 거리로만 보면 황새만큼 많이 못 간 말과 거북이와 달팽이가 기죽지 않겠습니까? 바위는 또 어떤가요? 기죽을 정도가 아니라 아예 죽고 싶지 않겠습니까? 절망적이지 않겠어요? 단 한 걸음도 걷질 못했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위에게 부여된 사명입니다. 바위가 창조된 목적입니다. 바위는 처음부터 그 자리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모진 바람에도 굳게 자리를 지키고 서 있는 것입니다. 거리로 환산한다면 황새 말고는 다 상처 입지 않겠어요? 하지만 시인은 거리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키질 않습니다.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 거리가 아니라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명을 가졌든지 얼마나 많이 벌고 잘 살았든지 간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두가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는 사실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새해 첫날을 맞았다는 얘기죠. 새해를 맞기까지 황새를 포함하여 바위까지 모두가 각기 제 위치에서 지으신 목적대로 최선을 다해 잘 살았다는 것입니다. 삶의 여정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창조된 목적대로 흘러갈 때 가장 아름답게 빚어집니다. 결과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과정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랑 틀리다고, 남들이 나보다 더 나아 보인다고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랑 틀린 게 아니라 다를 뿐입니다. 사람이 다른데 당연히 달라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아무리 달라도 똑같은 새벽을 맞고 똑같은 낮과 밤을 맞고 똑같은 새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어떤 배우가 이런 수상소감을 했어요. 우리는 다름을 넘어서서 다채로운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각양각색의 성도들이 가진 기질과 성향과 능력과 역할들이 무질서한 파편들로 뒤엉키지 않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조율되고 다채롭게 조화를 이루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룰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걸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하나님의 걸작품들이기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만드셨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예술작품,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걸작품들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의 기회를 일상 가운데 허비하지 말고 성실하게 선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한 신학자의 견해를 존중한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구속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그분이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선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5달란트 받은 청지기와 2달란트 받은 청지기 모두 그들에게 맡겨진 것을 성실하게 사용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 모두 주인이 다시 돌아왔을 때 동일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모두에게 기회가 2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달란트의 분량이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과정 안에서 그것을 성실히 선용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그분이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선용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마감하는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은 우리가 남보다 얼마나 더 많은 거리를 달렸는지, 얼마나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었는지 보지 않으십니다. 세상은 언제나 결과물을 요구합니다. 학생에게 높은 성적을, 부모에게 높은 교육을, 직장인에게 높은 성과를 요구하는 게 세상입니다. 결과가 중요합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앞서 나가야 하고 뛰어나야 하고 잘해야 됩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타인을 짓밟아 올라가더라도 결과만 좋다면 그 과정은 정당화되는 것이 세상의 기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결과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잘했는지, 얼마나 발전했는지, 얼마나 훌륭한 결과물을 남겼는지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과정을 보십니다. 주님 앞에서 행동하는 자세와 태도를 보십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결과가 우리 시각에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가 성장했든 그러지 못했든, 성과를 이루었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거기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주어진 과정을 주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선용하여 최선을 다했다면, 주신 사명에 충실했다면 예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다가 상처 주고 상처받고 교만하고 좌절하고 그러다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소홀히 여기게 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인격적 관계가 옅어져가는 성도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얼마나 더 가졌나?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얼마나 더 뛰어난가? 저 성도는 나만큼 봉사하고 있나? 저 장로는, 저 권사는, 저 집사는 나만큼 성경 읽고 나만큼 기도하고 나만큼 헌신하고 있나? 이런 비교의식의 눈으로 지체들을 바라보는 일은 멈추어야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더라도 요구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은 세상의 기준입니다. 주님은 결과가 아니라 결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걸어간 과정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과 중심에서 과정 중심으로 삶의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럴 때 끊임없는 비교 의식에서 벗어나 더 이상 질투심이 아닌, 시기심이 아닌, 열등감이 아닌 사랑의 시선으로 옆에 있는 성도들, 주변 이웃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따뜻하고 다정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어떠한 것이 크든 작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만의 사명이라면 거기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올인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똑같은 칭찬과 상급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거북이라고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굼벵이라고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위라고 절망에 빠질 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자기 자신의 사명만을 바라보고 그 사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어진 과정의 시간을 선용하여서 최선을 다함으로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릴 때, 맡기신 사명에 성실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여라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재능과 은사를 선용하여서 맡기신 사명에 충실한 오늘 하루를 날마다 겹겹이 쌓아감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삶의 여정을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담대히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빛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창조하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경륜 속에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어 가도록 가장 적절한, 가장 알맞는, 가장 복된 귀한 재능과 은사를 우리 각자에게 다채로운 모습으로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며 결과 중심에서 과정 중심으로 삶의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우리 심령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맡기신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어진 모든 것을 선용하고 하나님 앞에서 충실한 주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